잠정 은퇴 선언 이후 2개월 만에 10개의 동영상만을 공개하기로 결심한 그를 많은 이가 환영했습니다. 정말 많이 감사하고 고마워요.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어요. 덕분에 많이 행복해요. 라는 댓글은 좋아요마저 2만 개 넘게 달렸습니다. 누군지 짐작 간다고요? 네, 쯔양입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겠습니다. 쯔양 돌아옵니다. 지난 10월 쯔양의 첫 욕지도 영상이 업로드되고 11월 10일까지 차례차례 10개 영상이 모두 올라왔습니다. 라면, 김밥, 물냉면, 비빔냉면, 곱창, 선상에서 즐기는 고기 파티 등등등등등 종류도 다양하지만 쯔양다운 엄청난 양의 음식을 맛있게 먹어치웠죠. 10개의 욕지도 모두 엄청난 조회수와 댓글들을 자랑합니다. 그만큼 관심도 크고 많은 이가 기다렸다는 걸 느낄 수 있죠. 특히나 눈에 띄는 건 욕지도 영상들에 대한 댓글들이 욕보다는 오히려 쯔양에게 악성 댓글들이 달릴까 걱정하는 사람들의 댓글, 쯔양의 욕지도 편에 대한 해명을 스스로 해주는 이들로 가득합니다. 이렇게나 말이죠. 저러러
쯔양님은 분명 해명 영상에서 이 영상은 꼭 올리고 은퇴하고 싶다고 언급했습니다. 쯔양님은 방송 초반에 몰라서 광고 표기를 못하신 적이 있었음. 하지만 표기는 못해도 영상 내에선 광고라고 얘기했음.
등 해명 댓글을 직접 달아주는 팬들이 눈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는 다른 뒷광고 유튜버들의 복귀와는 결이 다르다라고 보여주는 거 맞죠? 10개의 욕지도 편 모든 영상에 이와 같은 댓글들이 많이 보이고요. 그 댓글에 공감하는 이도 참 많습니다. 그러니 모두가 염원하는 복귀 가능, 불가능? 이렇게 쯔양이 돌아온다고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는 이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봤을 때도요, 복귀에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일단 쯔양이 정말로 은퇴를 생각한다면 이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그대로 뒀을까요? 악플에 못 이겨 은퇴를 선언했다고 한다면 유튜브 채널조차도 삭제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그대로 두었다는 것은 언제든 다시 마음을 먹고 돌아오기 위한 조금의 가능성은 아닌가라는 거죠. 또한 이번 영상에서도 수익 창출은 있었는데요. 그 금액 또한 엄청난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 유튜브 채널 분석 사이트에는 욕지도 영상에 대한 가치가 한 개당 약 1억에서 2억 원으로 보인다고 분석했고요. 특히 10개 영상이 꾸준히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어서 그 금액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의 6개월 수익 창출 관련 사항을 미루어 봤을 때 어차피 채널이 존재한다는 것은 언제든 영상 업로드를 위함이고 6개월 이전까지 영상을 올려야 수익이 창출되므로 복귀각을 다시 잡을 수 있지 않냐 이겁니다.
욕지도 편 이후 더 많은 이가 쯔양의 복귀를 바라고 있습니다. 쯔양을 보고 날개 없는 리얼 천사다라고 얘기하는 이도 있지요. 사실 쯔양은 매달 보육원에 꾸준히 기부하며 남다른 선행을 해오기도 했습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도 능력껏 후원하겠다는 뜻을 밝혀서 인성갑 유튜버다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쯔양의 욕지도 마지막 편을 보면요, 욕지도 마을 어르신 한 분 한 분과 인사를 나누는 모습에서 얼마나 어르신들에게 잘해왔는지 정말 말 그대로 고운 마음씨가 엿보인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이분 말처럼
마이클 조던도 은퇴 번복하고 복귀했는데 쯔양도 다시 복귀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정말 몇 년이 걸려도 좋으니 돌아오기만 해도 좋은 걸까요?
돌아오지 않아도 된다고 하기엔 너무 보고 싶을 것 같고 돌아와 달라고 하기엔 상처가 너무 크신 것 같아요.
이 말이 사실 모두 공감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정말 돌아왔으면 하는 유튜버 중 1위는 쯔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성 좋고 멋백 논란까지 없는 쯔양이야말로 돌아오는 거에 찬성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쯔양 돌아올 거지? 저는 돌아온다고 믿고 있지. 예!